목표 word count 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퍼플 아카데미의 목표 word count는 아이의 reading level에 따라서 아이가 어느 정도 책을 읽어야 되는지 가늠하는 지수입니다. 보통 책을 보면요, 그 책에 word count가 있습니다. 이 책 같은 경우는 1106 word count 정도 되는 책인데요. 목표 word count는 이렇게 하루에 두 권 정도 읽었을 때 이 아이가 몇 word count 정도까지 읽어야 되는지 그 목표입니다. 그런데 예전에는요, 만약에 early chapter book을 읽는 친구라고 하면 이 친구한테 하루에 2000 word count 책을 두 권씩 읽게 하니까 1000 word count를 읽게 하잖아요. 그러면 4000 word count를 30일을 읽으면 약 12만 word count가 돼요. 그쵸? 예, 그래서 12만 word count가 목표 word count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이들마다 어떤 아이는 책을 정확하고 빠르게 금방 읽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이 정확하고 빠르게 금방 읽지 못합니다. 특히 이제 early chapter book에 처음에 도달한 아이와 early chapter book을 한 두 달 정도 읽어서 능숙해진 아이의 word count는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 목표 word count에는 정답률이 들어갑니다. 아이가 이 레벨의 책을 읽었을 때 정답률이 80%야. 그러면 word count가 조금 낮아집니다. 왜냐하면 2000 카운트만 읽지 않고 이 친구는 1500이나 1000 카운트도 함께 섞어서 읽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정답률이 좋아. 그러면 이 친구는 2000 카운트도 읽지만 3000이나 4000 카운트 책도 읽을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목표 word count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목표 word count는 우리 아이가 퍼플 아카데미에 들어와서 한 달 동안 읽어야 될 책의 권수를 이 책의 word로 정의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목표 word count를 도달하면 아이가 능동적으로 읽을 수 있게 점점점 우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읽을 수 있습니다. 이 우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읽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보통 엄마표를 하시거나 아니면 엄마가 따로 reading 관리를 하는 경우에 이렇게 우상향이 아니라 아이가 정체되어서 읽어서 거기서 더 이상 발전이 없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려운 책만 계속 읽어가서 책이 점점점 싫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퍼플 아카데미의 빅데이터 추천도서 시스템은 아이들의 읽는 장르, 픽션을 좋아하는지 넌픽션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정답률, 책을 읽었을 때 얼마나 자세하게 그 내용을 파악하며 읽는지 이 정답률, 그리고 이 word count, 그리고 읽는 속도, 이런 부분을 종합해서 우리 아이가 우상향 곡선을 그리도록 책 가이드를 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이 2.5 정도 되는 레벨의 아이라도 이 목표 word count가 틀릴 수 있습니다. 아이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word count요. 이게 1106 word count라고 했는데 여기 있는 단어 원장님 다 세어보니까 1106이 넘는데요? 네, word count는 sight word나 일상에서 많이 쓰는 기본 언어가 빠지고 약간 이 word count를 정하는 나름의 규칙이 있습니다. 책을 읽을 때 이 word count 아이는 몰라야 돼요. 왜냐면 1000 주다가 1500 주면 아, 이거 너무 기니까 안 읽을래 이러거든요. 그런데 어머니께서 reading 관리를 하실 때 word count를 놓고 관리를 하시면 보다 더 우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능동적으로 읽을 수 있도록 관리할 수 있습니다. 퍼플의 빅데이터 추천도서 시스템을 이용해서 우리 아이의 word count 그리고 reading 관리를 해보신다고 하면 아, 우리 아이가 이런 책을 잘 안 읽었구나, 우리 아이가 이런 책을 좀 어려워하는구나 또 손쉽게 바로 볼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